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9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8절 그리고 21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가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함께 나누는 가정예배 시간 이사야서 59장 1절부터 8절 말씀과 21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나 그 삶의 어려움과 고난이 계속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려움들이 계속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살다 보면 기대했던 바가 계속해서 이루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해결되지 않을 때, 그리고 기도하던 삶이 지쳐가게 됩니다. 그리고 불평하게 되고 또 원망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참 이런 일들을 계속 겪게 되면 낙심하고 절망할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불평하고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걸까? 여호와의 구원은 왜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가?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하시는가? 탄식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들려준 선지자의 대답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하나님 탓하지 말고 지금 왜 이렇게 됐는지를 진단해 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의 죄악 때문이다. 아주 신랄한 비판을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얼굴을 우리에게서 돌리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 불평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1절에서 8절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죠. 3절을 한번 볼까요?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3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합니다. 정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듭니다. 삶의 왜곡된 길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선지자가 들려줍니다. 하나님 탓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어지는 말씀, 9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연약함과 죄악이 진단이 됐다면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고 자복해야 된다. 그때 소망이 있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맹인 같은 자고 구원에 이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자임을 깨닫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 12절을 한번 볼까요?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허물, 죄, 허물, 죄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잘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면 그렇게 깨닫고 알고 자복하는 자들, 돌이키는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들을 중재할 사람이 없구나 안타까워하시며 스스로 구원을 베푸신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자, 더 나아가서 17절을 볼까요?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셨다. 공의를 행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구원을 위해 보복을, 그러니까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나라들, 교만한 이방 민족들을 그들에게 보복하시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까지 들려주십니다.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도 역시 주어지는 상황들에 탄식하고 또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성도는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자들인지를 깨닫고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탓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 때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선지자의 이야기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는 떠나지 않고 나의 말이 너희에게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지금 일련의 우리의 상황들도 하나님 탓으로 돌릴 수 없는 겁니다. 우리를 돌아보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또한 긍휼을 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 기도해야 할 이유, 우리가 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그 모습들을 좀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닙니다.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닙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다. 선지자의 이 진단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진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그런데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선지자의 이 놀라운 선언이 오늘 우리 성도들을 향한 말씀임을 기억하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정말 이때 우리의 삶을 한 번 더 진단하며 내가 하나님을 정말 전심으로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정말 예배하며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삶에서 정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베푸시고 함께하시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묵상하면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로 또한 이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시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힘겹고 고난과 어려움과 재난이 있는 이 시대지만 이때 오히려 더 우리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도 강건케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들 한 주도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한 주 되시고 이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우리가 또 함께 예배하고 빨리 상황들이 좋아져서 함께 대면하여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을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강건하시길 바랍니다.